평생 키운 자식들이 유산 때문에 저를 정신병원에 가두려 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올해 82이에요. 남편은 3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죠. 남편이 평생 사업하면서 재산을 꽤 모아뒀거든요. 강남에 건물 2채, 예금 20억, 주식까지 합치면 총 100억 정도 되는데 혼자 사는 저한테는 너무 많은 돈이에요. 자식은 셋 키웠어요. 큰아들, 둘째 딸, 막내 아들인데 전부 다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죠. 큰아들은 회사 다니고, 둘째 딸은 사업하고, 막내 아들은 의사인데 다들 잘 살고 있어요. 남편 살아있을 때는 자식들이 자주 찾아왔거든요. 일주일에 한두 번씩 밥 먹으러 오고 명절 때도 빠짐없이 오고 그랬는데 남편 돌아가시고 나니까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자주 왔어요. 아버지 돌아가시고 한 달쯤은 거의 매일 누군가 찾아왔었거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뜸해지더라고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러다가 이제는 명절에나 겨우 얼굴 보는 정도예요. 저는 이해하려고 했어요. 자식들도 바쁘니까, 각자 생활이 있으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외로웠어요. 혼자 큰 집에서 TV만 보면서 하루하루 지내는 게 정말 쓸쓸했거든요. 가끔 자식들한테 전화하면 바쁘다고, 나중에 연락하겠다고 그러고는 연락이 안 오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래도 참았어요. 자식들 귀찮게 하고 싶지 않았으니까. 혼자 견디면 되니까요. 1년 전쯤부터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무릎도 아프고 혈압도 높아지고 당뇨도 생겼는데 병원 다니면서 약 먹고 관리하고 있었죠. 혼자서는 힘들 때가 많았어요. 병원 갈 때도 택시 타고 가야 하고 집안일도 하나하나 다 제가 해야 하니까 몸이 점점 지쳐가는 게 느껴졌거든요. 자식들한테 도움 청하고 싶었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바쁜데 폐 끼치기 싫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넘어졌어요. 화장실 가다가 발을 헛디뎌서 그만 쓰러진 건데 일어나려고 해도 몸이 말을 안 들었거든요. 한 시간쯤 바닥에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겨우 일어나서 소파에 앉았는데 눈물이 났어요. 이러다가 혼자 죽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큰아들한테 전화했어요. 어제 넘어졌다고, 몸이 안 좋다고 말했더니 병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혼자 가기 힘들다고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물었는데 오늘은 회의가 있어서 안 되고 다음 주에 시간 되면 간다고 했어요. 하지만 다음 주에도 오지 않았어요. 바쁘다는 연락만 왔을 뿐이죠. 둘째 딸한테도 전화했는데 사업 때문에 바빠서 못 간다고 요양보호사 알아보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막내 아들은 의사라서 바쁘니까 아예 전화도 안 했어요. 저는 그때 느꼈어요. 자식들한테 기대하면 안 되겠다고.
혼자 살아야겠다고 그렇게 생각했죠. 6개월 전 건강이 더 나빠졌어요. 병원에서 검사받았는데 암이라고 하더라고요. 초기라서 치료하면 괜찮다고는 했지만 충격이었어요. 혼자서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이번엔 자식들 전부한테 연락했어요. 큰아들이 제일 먼저 왔는데 병원 진단서 보더니 표정이 굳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물어봤어요. 유언장 써놓으셨냐고, 재산 어떻게 할 거냐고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는 어이가 없었어요. 엄마가 암이라는데 유산 얘기부터 하다니 믿을 수가 없었거든요. 며칠 후 자식들 셋이 전부 모였어요. 집으로 찾아왔는데 오랜만에 세 명이 한꺼번에 온 거라 처음엔 좋았어요. 걱정돼서 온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앉자마자 큰아들이 꺼낸 얘기는 재산 분할이었어요. 엄마 건강이 안 좋으시니 미리 정리하시는 게 좋겠다고. 건물 두 채 팔아서 3등분하고 예금도 나눠서 미리 증여하면 세금도 절약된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둘째 딸도 거들었어요. 지금 정리하지 않으면 나중에 상속세 많이 나온다고 빨리 나누는 게 낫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막내 아들은 조금 다르게 말했지만 결론은 똑같았어요. 엄마 혼자 관리하시기 힘드시니까 자식들이 나눠서 관리하겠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황당했어요. 제가 아직 살아있는데 재산 나누자고 그러는 게 이해가 안 됐거든요. 거절했어요. 아직 제가 쓸 돈도 있고 나중에 생각해보겠다고 그렇게 말했더니 자식들 표정이 변하더라고요. 큰아들이 화를 냈어요. 엄마 정신 제대로 있냐고, 혼자서 뭘 하시겠다고 고집 부리냐고 소리 지르는 거예요. 둘째 딸도 거들었어요. 엄마가 나이 드시니까 판단력이 흐려진 것 같다고, 병원 가보시는 게 좋겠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막내 아들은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형이랑 누나 편을 들더라고요. 저는 기가 막혔어요. 제 정신이 이상하다고 병원 가보라고 그렇게 말하다니 자식들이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 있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화를 내면서 나가라고 소리쳤는데 자식들은 서로 눈빛 주고받더니 나갔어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자식들 태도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일주일 후 큰아들이 다시 찾아왔어요. 이번엔 태도가 달랐는데 지난번 일 죄송하다고, 엄마 건강 걱정돼서 그랬다고 사과하더라고요. 병원 같이 가자고, 정밀 검사 받아보자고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아들 말을 믿었어요. 지난번엔 제가 오해한 건가 싶었거든요. 다음 날 큰아들 차를 타고 병원 간다고 나갔는데 가는 길이 이상했어요. 평소 다니던 병원 방향이 아니었거든요. 어디 가냐고 물었더니 더 좋은 병원 안다고 거기 가자고 그렇게 말했어요. 한 시간쯤 차를 타고 가니까 외곽 쪽에 도착했는데 건물 앞에 정신건강의학과라고 써 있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라서 물어봤어요. 왜 정신과에 오냐고, 제가 정신병 있냐고 그렇게 따져 물었더니 큰아들이 말했어요. 엄마 요즘 이상하시니까 검사 받아보시는 게 좋겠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차에서 내리지 않겠다고 집에 가자고 소리쳤는데 큰아들이 강제로 저를 끌어내렸어요. 병원 안으로 들어가니까 의사랑 간호사들이 나와서 저를 휠체어에 앉히는 거예요. 저는 소리 지르면서 싫다고 집에 가겠다고 버텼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어요. 그대로 병실로 끌려갔는데 문이 잠기는 소리가 들렸어요. 밖에서 자물쇠 채우는 소리였거든요. 저는 문을 두드리면서 열어달라고 소리쳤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한 시간쯤 지나서 간호사가 들어왔는데 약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부했어요. 제가 왜 약을 먹어야 하냐고. 정신병 없다고 소리쳤는데 간호사는 그냥 나갔어요. 저녁 때 다시 간호사가 왔는데 이번엔 주사를 놓으려고 하더라고요. 저는 거부하면서 도망치려고 했지만 간호사 2명이 붙잡고 강제로 주사를 놓았어요. 정신이 흐려지면서 몸이 축 늘어지는 게 느껴졌거든요. 뒤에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2번 터치해 이어서 감상해 주세요. 며칠 동안 그렇게 갇혀 있었어요. 하루 3번 약을 먹어야 했고 안 먹으면 주사를 맞았죠. 정신이 멍한 채로 누워만 있었는데 큰아들이 한번 찾아왔어요. 서류를 들고 와서 서명하라고 하더라고요. 흐릿한 정신으로 봤는데 재산증여 서류였어요. 건물 2채랑 예금 전부 자식들 이름으로 넘기는 내용이었거든요. 저는 거부했어요. 절대 서명 안 한다고 소리쳤더니 큰아들이 화를 냈어요. 어차피 엄마 정신 이상해서 입원한 거니까 법적으로 무능력자 판정받으면 서명 없이도 처리 가능하다고 그렇게 협박하더라고요. 날 밤 간호사 한 분이 몰래 들어왔어요. 40대 중반쯤 돼 보이는 분이었는데 조용히 말했어요. 어머니가 정신병 환자 아니라는 거 안다고, 아들이 강제로 입원시킨 거 다 안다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눈물이 났어요. 드디어 저를 믿어주는 사람이 나타난 거니까요. 간호사가 도와주겠다고, 내일 새벽 교대 시간에 몰래 나가자고 그렇게 말했어요. 다음 날 새벽 4시쯤 간호사가 문을 열어줬어요. 복도를 조심스럽게 지나서 비상구로 나갔는데 밖은 깜깜했지만 자유로웠어요. 간호사가 택시 잡아줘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제일 먼저 한 일은 경찰에 신고하는 거였어요. 자식들이 저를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시켰다고, 재산을 빼앗으려 했다고 전부 얘기했어요. 경찰이 바로 출동했고 병원 조사도 시작됐는데 불법 입원이 맞다고, 큰아들 조사받게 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다음으로 변호사를 찾아갔어요. 아는 분 소개로 유명한 변호사 만났는데 제 얘기를 듣더니 분노하더라고요. 이건 명백한 범죄라고, 감금죄 폭행죄로 고소 가능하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유언장 새로 쓰시는 게 좋겠다고, 이런 자식들한테 재산 물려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조언했어요. 저는 변호사 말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자식들한테 한 푼도 줄 생각이 없었거든요. 고소장을 제출했어요. 큰아들 감금죄, 폭행죄, 재산 편취 미수로 고소했고, 둘째 딸이랑 막내 아들도 공모죄로 함께 고소했어요. 경찰 조사가 시작됐고, 자식들 셋 전부 조사받게 됐다고 연락 왔어요. 며칠 후 큰아들한테서 전화 왔는데 울면서 빌더라고요. 고소 취하해달라고, 죄송하다고 그렇게 말했지만 저는 듣고 싶지 않았어요. 전화 끊고 번호 차단했죠. 둘째 딸이랑 막내 아들도 찾아왔는데 문 열어주지 않았어요. 용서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자식들이 엄마를 정신병원에 가두고 재산 빼앗으려 했는데 어떻게 용서를 해요. 한 달 후 경찰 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큰아들은 불구속 기소됐고 둘째 딸이랑 막내 아들도 같이 재판받게 됐다고 연락 왔어요. 변호사가 말했어요. 징역형은 어렵겠지만 집행유예나 벌금형은 나올 거라고, 어쨌든 전과자가 되는 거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만족했어요. 자식들이 대가를 치르는 게 중요했으니까요. 그리고 유언장을 새로 썼어요. 변호사 도움받아서 법적으로 완벽하게 작성했죠. 유언장 내용은 간단했어요. 모든 재산을 사회에 기부한다. 자식들한테는 한 푼도 주지 않는다. 그렇게 썼어요. 건물 두 채는 불우 이웃 돕기 재단에 기부하고, 예금 20억도 전액 장학재단에 기부하고, 주식도 전부 사회복지법인에 기부하기로 했어요. 변호사가 물어봤어요. 정말 이렇게 하시겠냐고, 자식들한테 정말 한 푼도 안 주시겠냐고 확인했는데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어요. 한 푼도 안 준다고, 이런 패륜 자식들한테 물려줄 재산 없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유언장 작성하고 공증받았는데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제 자식들 걱정 안 해도 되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3개월 후 재판이 열렸어요. 법정에 갔는데 자식들 셋이 앞에 앉아 있더라고요. 저를 보면서 눈물 흘렸지만 저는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판사가 판결을 내렸는데 큰아들 징역 6개월 집행유예 2년, 둘째 딸이랑 막내 아들 벌금 각각 500만 원이었어요. 형량이 가볍다고 생각했지만 어쨌든 전과자가 됐으니 평생 그 짐을 안고 살겠죠. 판결 후 자식들이 저한테 다가오려 했지만 저는 그냥 나왔어요. 재판 끝나고 한 달 후 큰아들이 편지를 보냈어요. 정말 죄송하다고, 용서해달라고, 앞으로 잘하겠다고 그렇게 쓰여 있었는데 저는 읽다가 찢어서 버렸어요. 이미 늦었거든요. 둘째 딸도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문 열어주지 않았어요. 막내 아들은 한 번도 연락 안 했는데 아마 창피해서 그런 것 같았어요. 저는 상관없었어요. 이미 자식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어떻게 살든 상관없었죠. 6개월이 지났는데 저는 지금 정말 평화롭게 살고 있어요. 혼자서 조용히 TV 보고 책 읽고 산책 다니면서 지내는데 자식들 생각 안 나고 편해요. 건강도 많이 좋아졌어요. 암 치료 잘 받았고 지금은 완치 판정 받았거든요. 의사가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좋아진 거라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이번 일로 깨달았어요. 자식이라고 무조건 믿으면 안 된다는 것. 돈 앞에서는 가족도 없다는 거요. 평생 키우고 사랑 줬지만 자식들은 제 재산만 원했고 정신병원에 가두기까지 했거든요. 다행히 탈출했고 법적으로 대응해서 대가를 치르게 만들었지만 마음의 상처는 평생 갈 것 같아요. 하지만 후회 안 해요. 유산 전액 기부 결정한 것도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패륜 자식들한테 한 푼 주는 것보다 어려운 사람들 돕는 게 훨씬 의미 있으니까요. 저는 앞으로 남은 인생 제가 원하는 대로 살 거예요. 자식 눈치 안 보고 자유롭게 행복하게 살 거예요. 그게 제가 선택한 길이고 후회 없는 결정이니까요. 제 이야기를 곁에 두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한줄인생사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